언니야, 니 자꾸 눈 다칠 거야. 어, 아파. 우리 엄마 운동 못 가요. 그래서 내 언니한테. 아파 어떡해? <laughs> 못 살겠다 진짜. 동생아 괜찮아? 그래. 눈 이제 또망또망하네. 불을 무조건 어둡게 하고 있으라 그래서 지금 암흑에 있죠. 괜찮지? 근데 눈 되게 잘 뜬다 근데 카레야. 어제에 비해서. 어, 두유. 아니 알았다고. 문을 열어 들어가지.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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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 <laughs> 우와. 어떻게 끄네? 오빠 출동한다. 오빠 왔다. <gasps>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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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집에 가자. 아 귀여워. 카레야. 어, 지 혼자 구르, 구르고 난리가 났어. 덕선아 이거 동생 거. 엘리베이터 빨리 타래. 줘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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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<laughs> 예의 있게 주시면 안 되나요? 이거 봐요, 이거 봐요. 아주 건방이 하루 진하네. 간다. 간다. <laughs> 수십 앞머리 그렇게 쳐줘가지고. 간다. 슈. 잘 논다. 내 카라고도 잘 놀아.
건강합니다. 다 났어요.